안녕하세요, 링구맘입니다. 오늘은요, 꽃게무침을 좀 해볼 건데요. 이거는 절단 꽃게예요. 며칠 있으면 명절이잖아요. 이렇게 기름진 음식도 되게 많은데 이렇게 매콤한 음식이 하나 있으면 입맛도 돋구고 느끼한 것도 잡고 해서 오늘은 쉽게 살 수 있는 절단 꽃게를 이용한 꽃게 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료는요, 절단 꽃게를 준비를 했어요. 이거 식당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절단 꽃게인데요. 이게 되게 이런 데가 연해가지고 그냥 아작하니 먹을 때 쉽게 먹을 수가 있어요. 큰 꽃게들은 그 껍질이 되게 딱딱해가지고 먹을 때 보면 입이 좀 다치기도 하고 잘 살이 안 나오는데 얘는 연해가지고 먹기가 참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쉽게 살 수 있고 먹기도 편한 이걸 준비를 했고요. 700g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대파, 양파, 청양고추, 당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절단꽃게 손질해 볼게요. 절단꽃게는요, 이렇게 손질이 다 돼 있는데 이 끝부분이 이렇게 좀 나와 있어요. 그 부분만 이렇게 손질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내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좀 크다 싶으면, 한 입에 다 안 들어간다 싶으면 이렇게 좀 잘라주시면 됩니다. 한 입거리로. 물론 큰 꽃게 가지고 하면 내장도 있고 알도 있고 해서 그게 더 훨씬 맛있기도 하지만 그건 좀 너무 비싸기도 하고 손질하기가 되게 까다로워요. 그리고 야채 손질해 볼게요. 양파를 너무 두껍지 않게, 이게 양념에 묻어가지고 같이 먹으면 되게 밥 비벼 먹으면 맛있거든요. 양파가 달짝지근하니 양파를 넣고, 자, 그리고 당근. 너무 얇지 않아도 됩니다. 실제로 가늘어지면 씹히지도 않고 괜히 지저분해 보이니까 조금 두꺼워도 돼요. 명절 땐 칼칼한 거 먹고 싶어요. 거의 다 기름진 음식들이잖아요. 그죠? 청양고추 송송. 이건 좀 칼칼한 게 맛있는 것 같아요. 얼큰하니, 그죠? 그래서 저는 청양고추를 2개 넣겠습니다. 그리고 대파. 저는 좀 흰 부분만 짰어요. 자, 그래서 송송.
근데 일반적으로 식당 가면 고추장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저는 고추장보다는 고춧가루가 더 칼칼하니 들큰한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은 고추장을 쓰지 않고 고춧가루만 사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고춧가루 둘, 세 개, 다섯 개, 간장, 일반 진간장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설탕 하나, 올리고당 하나, 둘, 마늘 크게 하나, 생강 반 수저, 액젓을 2개. 까나리 액젓 썼어요. 멸치 액젓을 사용하셔도 돼요. 이때 이렇게 버무려진 다음에 꽃게를 넣고 버무려주세요. 이렇게 냉동된 꽃게는요, 너무 녹은 다음에 하면 맛이 없어요. 물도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최대한 얼려있을 때 하는 게 포인트고요. 생으로 먹는 꽃게는요, 살짝 얼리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야 여기 있는 세균들이 얼려있는 동안에 좀 죽는 것도 있고, 또 더 맛도 있고, 살이 여기를 잡고 꾹 짰을 때 얼려있는 것들은 달라붙은 게 없어서 살이 쫙 나오거든요. 근데 살아있는 꽃게를 하면은 살이 껍질에서 빠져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버려지는 게 되게 많죠. 맛있다. 그리고 제 꽃게장의 포인트는 참기름이에요. 참기름을 좀 많이 넣습니다. 쭉. 버무려주세요. 요렇게럼. 그리고 간을 보세요. 양파 하나 가지고 간을 봤을 때 좀 싱겁다 그러면 액젓 있잖아요. 조미료 이거는 쓰지 마세요. 다시다나 뭐 이런 거 쓰지 마세요. 그러면 고유의 맛이 정말 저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액젓을 조금 더 넣고 간을 좀 하세요. 조금 싱거우면 비리거든요. 간이 좀 세다 할 정도로 이거는 해야 맛이 납니다.
그래서 살에도 간이 더 배이고, 그리고 손으로 묻히지 마세요. 손에서 뜨거운 열이 나가지고 얘네가 살이 물러지고 또 비린 맛이 더 많이 나오거든요. 꼭 이런 국자나 숟가락으로 이렇게 버무려 주십시오. 벌써 양념이 이렇게 이쁘게 됐잖아요. 그죠? 깨 듬뿍 축축축축축. 저는 깨순입니다. 깨 완전 좋아합니다. 입안에서 톡톡 씹힐 때 참기름보다 더 감칠맛도 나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하나 잡고, 맛있다. 고소해. 뼈가 연해가지고 이렇게 다 씹혀 나와요. 아주 잘 됐습니다. 양념 꽃게무침 완성입니다.